일부터 이어서 갈게. 어, T 우성이라고 했으니 이렇게 그어두고요. 연관이다. 그럼 상염색체에서 연관이다 이 소리죠. 자, 그러고 나서 어쩔 방구 똥방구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음, 일단 우리 그 가가 열성인 거는 조금 보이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엄마랑 아빠가 아무것도 없는데 여자가 갑툭튀했죠. 그래서 이거는 열성 유전자이기 때문에 기역, 기역 이렇게 조금 적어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어, 그러면 이 엄마 아빠는 기역, 지읒, 기역, 지읒 이렇게 가지겠죠. 자, 그랬는데 어, 삼 번과 O형이면서 그러면 이 남자는 O, O이면서 가가 발현되지 않는데 나타났어, 나타났다 했으니까 기역 정상 가지고 있는 남자일 것 같아요. 근데 일단 그럼 이 자녀도 어, X라고는 되어 있지만 기역, 지읒을 가지면서 A를 어디선가 하나를 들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랬는데 여자가 이건 A형이다. 그러니까 A, A일 수도 있고 에이비일 수도 있고, 그쵸? 그 다음에 또 힌트가 뭐냐면은 엄마 아빠가 기역과 니은인데 그 자녀에서 디귿이 나왔어요. 근데 이거는 만약에 문제에서, 문제에서 엄마 아빠 표현형이 이건데 뭐 자식과 다 다르다라고 했을 때는 에이오 혹은 비오에서 나눠지거나 아니면 에이비오오에서 나눠지거나지만 이거는 그냥 한 개 나와 있죠. 그러니까 리을이라도 나와 있었으면 문제가 조금 더 쉬워졌을 텐데 디귿 하나밖에 없어서 이런 것도 가능하잖아. 만약에 에이오 그 다음에 에이비면은 에이에이, 에이비, 그 다음에 A, 그 비오 이렇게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게 무조건 에이오, 비오 아니면 에이비오오 이렇게는 될 수가 이것만 있다는 건 아니다라는 거를 주의하고 이 문제를 접근해야 되다 보니까 어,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 선생님은 참고로 이 문제는 한번 어, 풀어봤는데 선생님도 조금 시간이 걸렸어요. 음, 일단 해볼게. 이거는 어떻게 풀어야 될 것 같냐면 일단은 어, 기역지읒, 기역지읒에 남자, 사실 뭐 남자, 여자 그렇게 뭐 크게 문제는 안 되지만 가가 동형접합이라 그랬죠? 그래서 기역, 기역, 그 다음에 기, 아 미안합니다. 지읒, 지읒이죠? 지읒, 지읒, 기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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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읒이에요. 근데 어, 자, 자녀 A가 A를 들고 있다는 것까지는 아는데 어떻게 조합을 해야 하는지가 참 막막한 것 같아요. 일단 우리가 알았단 안 거는 얘와 얘가 같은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얘와 얘는 같은데 얘는 혼자 좀 다른 유전자형이에요. 그 정도? 자, 그러면 이 문제는 선생님은 밑에다가 번호를 좀 썼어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그러니까 요즘 표, 이제 뭔지 혈액형은 뭘 써야 될지 모르니까. 그러고 나서 한번 갔죠. 자, 그럼 이거 한번 보니까 그럼 얘는 이 번, 사 번을 가지게 되겠고요. 얘는 일 번과 삼 번을 가져야 되겠고요. 이 기역, 지읒이 어, 조합이 일 번과 사 번 혹은 삼 번과 이 번의 조합 이렇게 또 두 가지 형태가 나와요. 조합이. 이래 놓고 어, 뭘 좀 접근해 봐야 되냐면 얘를 포인트를 써서 그냥 이 A라고 했으니까 어쨌든 누군가는 A를 들고 있을 거 아니야. 그쵸? 누군가는 A를 들고 있을 거니까 어, 하나 그냥 집어넣어 보는 게 조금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러면서 머릿속에서 뭘 조금 접근해야 되냐. 어, 얘네들이 지금 다 다르단 말이죠. 그럼 여기서 만약에 어, 얘가 만약에 A이게 되면 여기가 A이게 되는데 그러면은 얘가 만약에 한쪽이 A, B면 한쪽은 B, O가 돼야 되겠죠. 그럼 여기 O를 가지면서 여기가 A가 나와야 되고 여기가 A면은 여기가 B가 나와야 되겠고 B면 A가 지금 이걸 가져야 되죠. A, B. 근데 얘랑 얘랑 같죠? 그러니까 이것도 안 돼. 이런 식으로 좀 해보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머리 이게 네, 빨리빨리. 그다음 아니면은 음, 안 되면 밑에 걸로 해볼까요? 얘가 A, 얘가 A. 좀 써보면서 할까요? 만약에 얘가 A면 어, 얘가 A를 가지게 될 거고 어, 그럼 여기 A, 그럼 얘랑 얘랑 같으면 안 되겠네. 그럼 한쪽이 B를 가져야 되겠다. 그쵸? 근데 여기를 B를 갖게 되는 순간 여기가 B가 되면 한쪽이 B 그러면은 얘가 B, B, B. 그러면 이거, 이것도 말이 안 되잖아요, 지금.
A, 그다음에 그럼 여기가 A, B, B, 얘가 B면은 어, 얘가 달라야 되니까 얘가 B를 갖는 순간 에이오가 돼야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은 B, B 이렇게 하면 맞네요. 그래서 사실 이 문제는 이렇게 조금 해보면서 찾아 나갈 수밖에 없는데 어, 마- 이게 지금 수능 문제잖아. 그래서 만약에 내신이면 학교에서 어, 조금 이것보다는 좀 쉽게 내겠죠. 근데 이건 수능이기 때문에 이건 어떻게 좀 접근해야 되냐면 지금 기역이 많이 없잖아. 그래서 어, A형이 아닐 확률이 더 높겠다라고 잡고 어, 얘가 그러면 A형이 아니면 무조건 A는 가지는데 그러면 에이비일 확률이 더 높겠다라고 에이비를 잡고 문제를 빨리빨리 접근해보는 게 어, 가장 빠른 방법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어쨌든 기역은 아니겠다. 다음에 아버지와 자녀 일 이렇게 했는데 어, 유전자형 서로 다르다 했으니 그대로 맞는 말. 그 다음에 이 A의 동생이 A는 얘죠. 동생이 태어났대요. 그러면 기역, 지읒 A, B와 O, O, 기역, 지읒이네요. 했을 때 A형이면서 발현되지 않아야 합니다. 기역은 우리 열성 유전자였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튀어나오니까 안 되고 되고 아, 어차피 안 되니까 이것도 사분의 일의 확률 맞아서 오 번. 자, 육 번입니다. 더 아는 거는 체크해두고요. 그 다음에 얘는 삼 연관이네. 그치? 그럼 얘가 오, 오, A, B, A, O, O 빨리 아는 거는 써줘야 되겠고요. 음, 그 다음에 니은 발현이 삼 번 여기다 그냥 밑에다 체크 맞게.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이렇게. 얘, 그 선생님 여기 원래 기역, 니은 이렇게 쓰는데요. 이거는 안 쓰는 이유는 하나밖에 없어서 그냥 안 썼습니다. 음. 그러고 나서 우리 갑툭튀 봐야 되겠죠? 기역에 대해서 갑툭튀가 없고요. 그 다음 니은은 우리 갑툭튀가 있죠. 일 번, 이 번, 오 번에서. 그래서 얘가 어, 니은이겠다. 자, 그러고 나서 기역이 우성 형질인지를 봐야 되겠는데, 음, 그러면은 뭐 튀어나올 거 없으면은 그냥 바로 잡고 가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어, 우성? 우성 되는지 보자. 되는지. 우성이면 이게 무조건 정, 이런 애들 다 정상 정상이죠. 그럼 여기서 기역 하나 받아오겠지.
아, 미안해. 여기서 정상이죠. 그러니까 기역에 대한 정상. 그럼 여기가 기역이어야 되겠네. 여기 기역, 기역 하나 오면 되겠네. 그럼 여기서 O에 대한 정상을 받았기 때문에 B가 하나 가지겠다. 그럼 얘가 B 하나 가지면 되겠죠. 그럼 여기서 B, B가 가지면 어, 되네요. 그래서 맞다. 육 번은 이형접합이냐라고 물었습니다. 이형접합인지도 또 찾아봐야 되겠죠. 자, 니은은 파란 색깔로 해볼까요? 음, 니은은 그거기 때문에 열성이기 때문에 여기가 니은, 니은이니까 여기가 하나 니은이 무조건 들어가겠죠. 근데 얘는 아, 여기도 무조건 니은, 니은이니까 여기 니은 하나 받았으면 여기 지읒 들어가야 되겠고요. 열성 유전자인데 미안합니다. 그쵸? 여기 지읒이죠. 미안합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지읒인데 음, O를 봐야 되겠네요. 한쪽이 어쨌든 니은을 하나 가지고는 있는데 한쪽은 그럼 지읒 돼야 되겠죠. 그럼 뭐를 받아왔는지가 관건인데 땡땡땡. 근데 어차피 정상 정상이라서 얘가 B 하나 이거 정상인데 근데 칠 번이 니은 니은이라서 여기 니은인데 여기 정상이니까 여기 정상이어야 되겠네요. 어, 정상이어야 하니까 안 됩니다. 그 다음에 기역과, 기역만 발현될 확률. 그러면 A, O, 지읒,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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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읒 맞나요? 그 다음에 A, B 뭔가 이렇게 틀린 것 같지? 여기 기역, 지읒, 그 다음에 니은, 니은인가요? 발현될 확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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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뭔가 이게 기역 하나 나와야 될 것 같은데. 기역만 발현될 확률. 동동, 되고, 안 되고, 되고, 이분의 일이죠. 틀렸다. 일 번. 자, 칠 번입니다.
우성이라 했으니 뽀록 빠락 하면 되겠고, 어, 하나만 또 연관되어 있다라고 했으니 일단 우리 할 수 있는 건 그대로 가봅시다. 얘가 오오니까 A, O, 아, 옹, 앙, 옹, 아, 오. 그럼 여기서 O 줘야 되겠죠. 그래 놓고 봤더니 한번 그래도 이름 써줄까요? 얘는 기역, 니은, 기역, 니은, 기역, 니은, 기역, 기역 우성이네요. 보입니까? 얘 상염색체죠? 그 다음에 니은. 음, 음, 니은. 니은에 대한 힌트는 뭐 별거 없는 것 같아요. X염색체일 수도 있고요. 만약에 X염색체면은 남녀 요요가 안 되기 때문에 열성? 뭐 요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고. 자, 그러면 문제를 딱 봤는데 같은 염색체에 있다 했지만 뭔가 아닌 것 같아. 그쵸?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 해볼까요? 만약에 기역이 같은 연관이었다면 우성이니까 여기는 여기서 기역을 받아와야 되겠죠? 여기가 기역이겠죠? 근데 여기 안 받았으니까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기역 받아와야 되죠? 그럼 여기서 한쪽이 기역 받아오게 되면 여기 정상, 정상, 정상. 음, 가능한 것. 오케이. 다시 여기가 기역, 오, 여기가 정상, 음, 써, 써야겠다. 음, 음, 음. 그러면은 여긴 정상 기역. 그럼 여기 기역이 되면 여기도 기역 튀어나와야 되는데 안 되죠, 이거. 그쵸? 이해했습니까, 방금? 여보세요? 여기서 안 됩니다. 여기서 안 돼요. 여기서. 여기서. 자, 그래서 얘는 안 되고, 그러면은 얘는 상염색체이면서 어, 연관이다. 까지. 자, 그 다음에 이 번에서 얘 동형인지 찾아야 되는데, 얘가 우성인지 열성인지 안 보이니까 지금 A, B로 힌트 준 거 아닙니까? 그쵸? 자, 그러면 한번 가보자. 얘가 만약에 동형접합 이 번이, 이 번. 그럼 얘가 니은, 니은이라는 소리인데, 그러면은 얘가 니은, 니은이어야 되겠죠? 근데 니은 동형접합이면은 한쪽 여기서도 니은을 받아와야 되죠. 그러면은 여기 정상, 그럼 여기 정상 됐고, 그 다음에 여기 한쪽에서 니은을 받아왔는데 여기 니은 니은이요. 근데 어차피 여기서 이걸 받았기 때문에 여기 니은 지읒이 되겠죠. 근데 어차피 여기 지읒 받아오니 가능하네요. 맞겠다. 자, 그 다음에 삼의 동생이 태어난답니다. 자, 그러면 에이오에다가 니은 지읒, 그 다음에 비오에다가 니은 니은, 위에 기역은 그거기 때문에 기역 지읒, 여기도 기역 지읒. 자, 니은만 나타날 확률, 안 나타날 확률은 그 사분의 일이죠. 그 다음에 벌써 아니네. 니은이 나타날 확률, 똥땅 똥땅 똥땅. 여기 이분의 일이죠. 틀렸습니다. 답은 이 번. 이것도 이거 오성 오성 적고 하나가 또 연관이래. 그러면 빠르게 검은색으로 살짝만 써놓을게요. 여기 기역, 기역, 니은, 기역, 니은, 그 다음에 기역, 니은. 갑툭튀 있나요? 네, 있네요. 팔 번에서 보입니다. 니은 열성 유전자고요. 기역에 대해서 뭐가 조금 보일까요? 음, 이 번이 기역에서 동형접합이래요. 그럼 여기가 기역, 기역인데 만약에 이게 성유전자였다면 파, 얘가 무조건 기역 이렇게 나와야 되죠. 근데 얘가 안 나왔다는 건 얘 상염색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얘도 일단 상이고 얘도 일단 상이라서 하나가 성이 나왔으면 바로 잡고 들어가는데 둘 다 상이라서 그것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어쨌든 얘가 기역 기역이신데 육 번에서 기역은 무조건 가지지만 표현되지 않았다 했으니 얘도 열성 유전자다까지밖에 안 될 것 같아요. 그럼 누가 연관되어 있는지 찾아야 되는데, 자, 칠 번에서 어, 혈액형이 에이비래요. 에이비. 그럼 얘가 A, B이고요. 아, 파란색으로 할까요? 그 다음에 이것도 좀 봐야 되겠죠. 아, 이것도 있네요. 일 번과 삼 번은 항비 혈청에 반응하지 않았다고 했으니 B는 안 들고 있다는 소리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칠 번에서의 이 B는 사 번에서 들고 온 거고요. 삼 번에서는 A가 들고 왔겠다. 그쵸? 자, 그러고 나서 일 번, 오 번, 육 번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음, 웃기게 오 번의 혈청에 일 번과 육 번이 모두 다 반응해요. 그러면 얘가 O형이죠, O형. 그래서 이 알파, 베타 들고 있으니까 다 반응하는 거고, 그럼 얘가 오오야. 그러니까 일 번과 육 번이 다 다른 거다 보니까 일 번, 육 번 혈청 적혈구, 일 번, 육 번의 혈청 적혈구가 다 반응하는 거죠. 한쪽이 에이비고 한쪽이 B인 것 같은데 일 번이 B 없다 했으니까 여기가 에이오가 되겠고 여기가 비오가 되겠죠.
됐을까요? 자, 그러고 나서 조금 또 볼 게 있나요? 음. 아, 일 번과 육 번이네요. 그러면은 얘가 에이비, 얘가 비오가 되겠네. 그럼 얘가 비오가 이렇게 되는 거네요. 음. 자, 연관을 찾아야 되는데 팔 번이 A형이냐 라고 했는데 세 개 정도 있다는 건 가능성이 있으니까 한번 잡고 가볼게요. 그럼 얘가 만약에 A형이면 얘가 에이오가 되겠죠. 그러면은 음, 기역 만약에 연관이면 얘가 만약에 기역 기역이면은 여기서 기역 기역인데 여기서 기역을 받아버리는데 여기서 안 되죠. 그치? 뭐를 받아도 여기서 기역인데 여기 기역 받는 순간 기역이 튀어나와야 되는데 기역이 튀어나오지 않았으니 얘가 연관이겠다까지 나오네요. 그러면 어, 니은이 맞는지만 확인하면 되겠죠, 우리가. 자, 니은 갑니다. 여기가 니은, 니은이고 그러면은 어, 여기서 니은 받아오고 여기서 니은 받아왔겠죠. 근데 여기가 니은, 니은이니까 당연한 거고 여기 니은, 니은이면 여기 니은, 지읒. 그래서 지읒이니까 괜찮, 오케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어, 니은, 니은이니까 어차피 니은 받아야 되겠죠. 근데 안 나타나는 거 얘가 지읒이니까 지읒 들고 가면 음, 가능하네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정상 정상이죠. 그런데 얘는 어차피 니은이니까 안 되고 기역 기역이니까 안 되고 기역 안 되고 그 다음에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그러니까 정상 요거 두 개 가능하겠다. 사 번 육 번 때문에 그대로 맞는 말. 그 다음에 팔 번이 동생이 태어난대요. 자, 그러면 비오와 지은 니은, 그 다음에 에이비와 니은 지읒이고요. 그 다음에 기역에 대해서 얘는 무조건 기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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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역이고 어, 이 번 때문에 기역은 받아오죠. 그래서 기역, 지읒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기역만 발현될 확률 띠르르르르 여기 이분의 일이고요. 똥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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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분의 삼이네요. 그래서 팔분의 삼 이것도 맞는 말. 답은 오 번. 어, 힘드네요.